기세등등하게 아주 줄줄이 달려드는군. 여기가 천수각인 걸 몰랐다면 길거리 장터로 착각할 뻔했다니까. 이제 좀 얌전해지겠지?
시뇨라가 쿠조 사라를!
이나즈마 백성들의 잘못은 내가 처벌한다. 그대는 자격이 없어, 시뇨라.
그것 참 죄송하게 됐군요, 쇼군님. 그래, 그래. 나 못 잊는 거 나도 알아. 입이 닳도록 부를 필요 없어. 날 미워하는 것도 알아. 끈질긴 여행자. 여기서 널 만난 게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걸? 쇼군 앞에서 내 죄를 고발하려고? <laughs> 난 스네즈나야에서 온 외교사절일 뿐이야. 무슨 소리를 하는지 도통 모르겠군.
우린 안중에도 없어.
내 관심 밖의 사람과 일에 대해서 그만 좀 떠들어줄래? 이름 모를 엑스트라들이 영원함에 다다르기 위한 혁명의 디딤돌이 된 것만으로도 그들의 짧은 생에 있어 엄청난 영광 아닌가? 내 말 맞죠, 쇼군님? 과거까지 들추는 거야? <laughs> 너 뒤끝 장난 아니다. 스네즈나야 여왕 폐하의 꿈은 이 세상에서 가장 고결하고 순수하지. 그에 반해 네가 말한 것들은 거론할 가치도 없는 필수적인 희생에 지나지 않아. <laughs> 끝을래? <laughs> 나도 네 얼굴이 지겨워지던 참이었는데 이렇게 무대포일 줄은 몰랐네. 큰 소리 치기 전에 넌 지금 이나즈마의 1급 수배범인 걸 자각하라고. 제 처지나 생각할 것이지. 천수각에 쳐들어와 쇼군 앞에서 망발을 늘어놓는 건 대놓고 잡아가라는 거 아닌가? 너와 나의 차이를 알길 바래. 지위든 실력이든.
너에게 어전 시합을 신청하겠다.
이 패를 꺼내들다니. 너도 이 나라의 규칙을 이용할 줄 안다, 이건가? 억지로 너와 날 동등한 위치로 올려놓다니 인정할게. 좀 뜻밖이군. 하지만 패자는 죽어. 잘 알고 있겠지?
여행자.
<laughs> 그럼 어느 한쪽이 끝을 볼 때까지 이 귀하신 몸이 함께 한 곡 쳐주마.